김대중 대통령도 예를 들면 그 여사님의 옷로비 사건 그 다 특검 하지 않았습니까? 그걸 옳다고 생각해서 받았을까요? 그게 아니죠. 평생의 의회주의자로 국회가 결정한 거는 무조건 따라간다. 그거를 내가 거부할 수 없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 모진 고역을 감수하면서 그걸 하셨죠. 제가 어제 초선 의원들께 말씀드렸습니다만, 남이 얘기하지 말고 우리 때 그럼 잘했나 한번 우리 때를 되돌려 살펴보자 그러면서 어느 때가 의회 정치가 가장 꼽혔지? 그랬을 때 먼저 이 여덟 분이 한 사람도 그 여덟 분이 그 한나라당 국민의힘 출신이 네 분이고 민주당 출신이 네 분이었습니다. 그분들이 한 사람도 이견 없이 김대중 정부 때가 가장 의회 정치가 꼽혔다. 왜? 그 사람은 5년 내내 여소야대였고 총리 네 사람을 한 번도 자기 사람을 쓰지 못할 정도의 정치 여건 속에서도 금융개혁, 재벌개혁, 노동개혁, 그 어려운 노동개혁, 정리해고제 도입까지도 결단을 내리고 했다. 그래서 외환위기를 그렇게 빨리 극복하고 한국의 미래 정치를 꼽을 수 있는 기본 자산을 다 그때 토대를 만들어 놓지 않았느냐. 그래서 정보화의 길, 과학기술 입국의 길, 그리고 K칼처의 기초를 닦기 위한 일본과 미국의 우리 문화시장을 과감하게 개방하는 결단, 이런 거를 여소야대 전국에서 어떻게 해냈느냐. 그 점을 높이 평가를 했고, 김대중 대통령도 예를 들면 그 여사님의 옷로비 사건 그 다 특검 하지 않았습니까? 그걸 옳다고 생각해서 받았을까요? 그게 아니죠. 평생의 의회주의자로 국회가 결정한 거는 무조건 따라간다. 그거를 내가 거부할 수 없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 모진 고역을 감수하면서 그걸 하셨죠.